아빠 수영하고 있어.
어, 어, 오늘 세게 밀었다, 진짜.
어?
경규.
가자, 가자.
말.
어.
왔어, 왔어.
이거 좀 세게 밀었어, 진짜.
서 있어.
아, 좋다.
야, 최상병 원샷. 야, 씨. 야, 특전사가 원샷 때려야지.
아유, 뭐야. 아이고.
아, 네.
아우.
응. 재규가 확실히 통뼈야.
어?
재규가 통뼈야, 진짜.
재규?
아, 웃기네.
아, 통깨, 통뼈 아니야.
아니야, 재규가 통뼈야, 내가 볼 때는.
통뼈인가?
통뼈지, 이 정도면은.
아니야, 통뼈 아니야.
통뼈 같은데?
재규가 손으로 봐서는 통뼈 아니야.
아이고, 뭐야.
아빠도 통뼈 아니야. 아빠는 운동해갖고 이렇게 커진 거고.
아니, 아빠도 약간 통뼈야.
아니야. 아빠는 이게 손목 봐가 얇아.
아, 근데 딴 건 몰라도, 고초 큰 아빠가 그래.
통뼈는 누구 도초 큰아빠, 도초 큰아빠가 장사 체질이지.
아, 딱 만지면은, 그게 있어. 그 딱 느낌이 나는 게.
막 단단하지?
아빠는 통뼈는 아니야.
단단한 거보다는 그, 뼈 자체가 굵어.
뼈 잘, 뼈가 크다고.
어.
굵다고.
통뼈라고. 그, 저기, 해,
그 좋은 거 아니야?
좋은 거지.
해장국 먹는 거기 등뼈가 말고 통뼈라고, 등뼈 말고.
야, 고청큰 아빠는 운동적으로 왔어야 돼.
<laughs> 저쪽 큰아빠는 아빠 볼 때는 <clears throat> 씨름했어야 돼.
내 앞에 씨름 같은 거 했으면 난리 났을 거다.
씨름했어야 돼.
다들 밥 많이 먹고 고기 먹어.